안녕하세요. 건물 관리, 매매, 임대, 건물의 모든 걸 도와드리는 good 파트너 올인원 부동산입니다. 연락 주시기 전에 항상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올인원 부동산과 함께하는 굿파트너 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오늘은요, 올 리모델링 된 건물 보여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지금 이것은 평택시 용이동입니다. 이곳은 2010년도에 준공이 난 건물인데요. 그렇게 노후 불량한 상태가 아닌데도 세입자분들 방방을 다 올 리모델링 해놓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리모델링 된 호실 내부 사진까지 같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지금 여기 위치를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이쪽 건물 앞에 길로 쭉 조금만 걸어가시면 평택대학교가 바로 보여요. 지금 제가 있는 이 자리에서도 보이는데 도보로 한 5분 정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위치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수요도 굉장히 탄탄하게 받쳐주는 그런 건물이고요. 그리고 우리 건물 조금만 앞으로 대로변 맞은편으로 보시면 안성 공도 지역입니다. 거기는 안성 스타필드 그리고 여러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그쪽 지역에 이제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거주하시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건물의 주변을 한번 둘러봐 드리면 저희 건물은 지금 코너변에 있습니다. 코너변 건물이라서 굉장히 사방으로 뻥뻥 뚫려 있는 채광 정말 잘 들어오는 그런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건물의 앞쪽과 뒤쪽으로 근린공원이 두 곳이나 있어요. 양쪽으로. 그래서 입주민들의 생활 편의시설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평일 낮에 왔는데요. 지금 길거리에 대학생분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우리 건물에 보시면은 CCTV까지 이렇게 안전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어서 학생분들 거주하시는 데에도 굉장히 안심이 되는 그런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건물의 개요 안내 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 93평, 연면적 165평, 지상 4층으로 이루어진 다가구 주택입니다. 1층은 주차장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고요. 12대 주차 가능하십니다. 2층에 6가구, 3층에 6가구, 4층에 5가구, 총 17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건물 내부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영상 밑에 저희 로고를 클릭해 주시면 좋은 매물이 잔뜩, 그리고 남들보다 빠르게 좋은 물건, 저렴한 물건을 체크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꼭 좋아요까지 잊지 마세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엘리베이터는 없는 건물이네요. 계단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입니다. 2층은 원룸이 5개, two bay가 1개, 총 6가구로 들어가 있습니다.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건물의 채광창이 양쪽으로 그리고 앞쪽으로 사방으로 뻥뻥 잘 뚫려 있네요. 지금 환기시키느냐고 문을 열어놨는데 바로 공원 view가 보이면서 너무 예쁩니다. 3층입니다. 3층은 2층과 마찬가지로 원룸이 5개, two bay가 1개, 총 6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호실 내부 사진 보여드리고 갈게요. 올 리모델링된 호실 내부입니다. 바닥 데코 타일부터 화장실 타일, 벽면 타일 모두 다 철거해서 다 올 리모델링을 해놓으셨더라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생활하시기에 쾌적한 환경으로 잘 리모델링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4층이고요. 4층은 지금 원룸이 3개, two bay가 2개, 총 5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평택시 용이동에 있는 다가구 건물 내부 다 둘러봐 드렸습니다. 지금 이곳은요, 바로 평택대학교가 코앞에 있는 도보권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그리고 건물의 앞뒤로 슬슬 걸으면서 산책할 수 있는 공원이 두 곳이나 있어서 굉장히 위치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코너변에 있어서 채광도 좋고요. 가시성도 너무 좋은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안성 공도가 바로 붙어 있어가지고 안성 스타필드까지 차량으로 5분도 안 걸리는 위치에 있거든요. 그래서 공도 지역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이쪽으로 많이 거주지를 찾으신다고 해서 정말 임차 수요는 탄탄하게 잘 받쳐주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물 가격 안내 드리고 영상 마칠게요. 건물 가격입니다. 가격은 화면에 보이는 대로이며 보증금, 융자금, 총 월세 수익률은 달라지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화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신 올 리모델링 된 이 다가구 건물의 자세한 위치나 수익률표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쪽에 구파트너 부동산 저한테 전화 주시면 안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